바쁘신데.
저기 사진 찍으러 하자.
예, 사진하고 그 몇 말씀 좀 여쭤보고 딱 하나네, 그지?
그렇지.
아, 원주도 있고. 그럼 우리 함양에서는
예,
아니, 애들 없어.
여기
예, 어르신들 밑에 언젠 가면 어르신들 쫓겨내고 그래.
여기밖에 없고. 예. 은진이 어디 있는데?
요 밑에.
바로 산 넘어.
아, 산 넘어.
언정 마을.
아니, 그거 하나 안 했는데.
요새 안 했어.
아, 그는 안 하고.
어찌다 좋겠어 내요.
그럼 원주에서 원주 한 곳 정도 있고,
예, 그래요. 한 분 있어요.
그 외에는 없어요.
한 곳 있고, 여기 그 전국에서 한 두 군데밖에 지금 안 하고 있다.
예.
요새 가을 되면
아, 찾아가라고.
가을 단풍 떨어지면은,
단풍 그럼 한
아, 집에가.
낙엽 채취해갖고, 저 나무 채취해갖고, 이제.
아, 집에 왔나?
10월, 11월 정도 돼야 하시겠네요, 이제.
예. 예.
11월부터 언제까지 그러면 합니까, 이게?
집에.
그거는 언제까지도 없어요, 그만. 겨울 내내 지금 되고, 이제, 그래요.
예, 그러니까 이제 뭐 내년 2월달이나 이때까지는 계속 이제
예, 그래, 그래, 이야기, 그래, 적어내면 돼요.
아, 2월까지 한 3, 11월, 12, 한 4개월 하신다, 그지?
예.
예.
위에는 정말 좋은 게 한번 먹으면은, 예, 오늘 속이 쓰리잖아요.
예.
오늘 저녁에 먹고 자고 나면 내일 아침 되면은 언제 아팠나냐. 그런 게 위하고 여기 소장, 대장, 이까지 좌우간 소화계통에는 청소를 다 해주는 거라.
한 번만 먹어도. 어. 어.
깨끗이고 뭐.
그러니까 그거는 한 600g, 혼자서 하루에 600g 보면 돼요.
아, 하루 한 분이 600g 하루에.
하루에. 평균 잡아서 600g 보면 돼요.
그럼 이거는 옻나무 이거는 어떻게 뭐 자연산입니까? 재배를 하는 겁니까?
재배는
아, 재배를
예, 집에.
약초하고.
산에다가.
예. 아, 살을 덜 닥쳐보면 돼.
산에, 밭에, 막.
밭에.
저것도 이게 마차에도 많아요. 이게. 바가에 막 이런 데 가면 뭐 많아.
예요?
야.
한 25년 전부터 시작했어요.
25년.
예.
아, 그러면 2대째 하고 계시는 거야?
예.
이대
우리 어르신 3대차하고.
오.
3대째, 이 종이라고 3대째. <laughs>
이거 맞아. 전일 나이라요.
참.
어르신은 몇 년 하셨는데요?
내야.
55년.
55년.
예.
아, 그럼 아버지하고 같이 하셨 딱 맞아지네.
그거 뭐라고 오래 한다 해. 어제 알아 한다 해.
어르신 연세가는 오래.
나는요.
예.
난 90 다 돼가요.
아, 그럼 아, 벌목할 때.
얼마나 좀 힘들지. 아침으로, 예, 작업하려고 하면은.
우리가 일하는 것도 새벽 4시 반에 와. 이거 해야 돼.
오, 4시 반에야.
예.
그때가 제일 막 나오기 싫지. 젊은 사람들 요새 의자는데.
아, 이게 쉬운 일 아니야.
쉬운 일이 아니지.
그렇게 이게 작업이 하루 12시간 넘게 하니까 힘이 들죠.
하루에 12시간 이상 하시네.
이틀, 3일, 여러 번이 못해. 그 다음에 또 쉬가지고 하고 이래야지. 그만큼 노동이 쉬어요.
그렇게 옷을 아무리 내도 그 찾는 사람 꼭 찾는다니까, 이걸. 예, 이게 좋거든.
그러면 이거 하고 밖에 있는 것만 하면 올해 겨울에는 다 농사 끝이네요.
예, 예.
아이고야. 예.
돈, 그러면 돈 버는 게.
<laughs> 돈 버는 거래.
<laughs>
근데 사진 하나 보내줘요.
예.